212번입니다. 아, 편집. 아, <laughs> 편집. 아유. 자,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인수분해 된 게 괄호 두 개로 되어 있고요. 근데 이제 좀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그 경험이 좀 있으면은 될런지 모르겠지만 경험이 없으면은 좀 힘든 문제이긴 합니다. 우선 여기서 이제 그 포인트를 잡아야 될 부분이 이제 여기 4제곱, 여기 4제곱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기 바랍니다. 4제곱수도 결국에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제곱수가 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얘는 뭐의 제곱이냐면은 얘는 이제 x의 제곱이고, 이 x 4제곱은 x제곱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25y 4제곱은 5y 제곱의 제곱입니다. 자, 요거 기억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x제곱, y제곱이 있으면은 여기서 지금 앞뒤 두드려 맞춰주면은 뭐가 지금 가능하냐면은, 자, 이게 지금 가능할 겁니다. x 4제곱 플러스 25y 4제곱, 요 둘만 봤을 때는, 자, 요거 제곱하기 전에 얘고요. 얘고, 요거 제곱하기 전에 얘고요. 둘 곱해서 2배 해서 지금 만들면은 둘 곱해서 2배 하면 뿔마 10x 제곱 y 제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뿔마 10x 제곱 y 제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가 중요하냐? 자, 잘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마이너스 10x 제곱 y 제곱 이렇게 지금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11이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10이니까 밖에 마이너스 x 제곱 y 제곱 이렇게 가면은 얘가 지금 완전 제곱식이 돼서 x 제곱 마이너스 5y 제곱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y의 제곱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붙여야 됩니다. 이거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까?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돼서 뭐가 되냐? 합차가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둬야 될 게 있습니다. 이게 어느 정도 경험이 있어야지 좀 보이는 부분이긴 하지만 은근히 합차 안 되는 거를 갖다가 되게끔 합차로 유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럴 때는 뭐냐면은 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, 없는 거를 보태주거나, 그러니까 뭐 얘기를 들어서 없었던 더하기 1을 해줘요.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1까지 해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를 쪼개서. 근데 쪼개려면은 결국에는 이제 쪼개서 만들어지는 게 뭐냐, 쪼개서 보통 완전 제곱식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합차로 유도를 합니다.
보통 이 과정입니다. 뭐 항상 그렇다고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꽤 많은 부분이 그렇습니다. 완전 제곱식 후에 합차로 많이 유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꼼꼼히 챙겨 봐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느냐? 합차니까 자, x제곱 마이너스 5y제곱 마이너스 xy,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5y제곱에 플러스 xy, 뭐 이렇게 지금 유도를 가능합니다. 그러면은 괄호 쫙 풀었으면은요, 지금 보하니까 여기가 자, 그냥 쓰겠습니다. 뭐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5y 제곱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5y 제곱, 뭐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뭐 a, b인데, 자, 유리수 a, b인데 그거를 그냥이 아니라 이제 제곱 제곱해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제곱 제곱해서 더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근데 제가 아까 방금 이쯤에서 전개할 때 지금 얘를 보고 좀 약간 멈칫했던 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지금 여기가 이제 전부 다 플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지금 전부 플러스로 쓸 수 있는 식이 있나 지금 지켜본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다가 바로 이제 그냥 넘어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유리수 AB라고 돼 있는데 그걸 제곱 제곱 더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뭐냐면은 그 앞에 뭐 플러스가 있건 마이너스가 있건 이제 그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은 결과는 동일하겠죠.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무슨 소리냐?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결과는 구할 수 있지만 A가 몇이고 B가 몇인지는 지금 정확하게 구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됩니다. 이런 거는 꼼꼼히 좀 보면서 마무리하기 바랍니다.